가천대 지역균형이란 문이 있고요. 327, 17명 있고 교과 107배수의 면접이 있는데 작년 경쟁률이 인문이 20대 1 정도 넘어가고요. 자연은 거의 30대 1이 육박했습니다. 그리고 주의할 것이 내신 반영 방법이 바뀌었어요. 작년엔 진로 선택 과목만 반영했는데 올해는 일반 선택 과목을 반영합니다. 그런데 되게 느슨하게 반영해요. 그러니까 작년과 비슷하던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3등급 후반이나 4등급 초반에서 합격자 등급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. 수능 최저 없으니까 고민해 보시고요. 건국대 KU 지역균형 전형인데요. 교과 70, 정성평가 30에 전과목 반영하고 인문계 경쟁률은 20대 1이 안 되는데 자연계 좀 높아요. 대학이 발표한 작년 자료로는 인문계 1.8에서 2.4, 자연계는 수의학과에서 좀 높고요. 1.2에서 2.2예요. 건국대 이전형은 여기가 거의 만점 가까이 나옵니다. 대략 699점 얼마 이렇게 나와요. 지원자들 간 점수가 되게 촘촘하죠. 이건 뭐냐면 물리학과 지원자가 물리 1, 2 이수했는지 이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. 비슷한 전형이 경희대도 있고 고려대도 있고 부산대 경북대도 있죠. 어떤 과목 이수했는지 여부 정도 판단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경기대 학교장 추천 전형이 최저가 없습니다. 정원 이렇게 돼 있고 출결 10% 있는데 출결해서 감점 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경쟁률은 13대 1 인문계, 자연계는 15대 1로 좀 높은 편이고요. 입시 결과는 2등급 중반에서 3 초반, 2등급 중반에서 3 초반입니다. 전과목 반영하는데 여길 제가 빨간색으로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경기대는 최저가 없는 학교장 추천 전형하고 최저가 있는 전형 두 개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학생들이 눈치 작전을 좀 많이 합니다. 경쟁도 약간 비슷하게 나와요. 그래서 경기대는 지원하실 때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과 없는 교과 전형의 경쟁률을 좀 잘 살펴보시고 지원하면 좋겠다라는 뜻이고요.